I'm Groot. 아!
이거는
아니, 모자를 잠깐만요. 모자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. 모자를 뒤로 써야겠어요. 잉? <laughs> 이거 뭐야, 이마가 이마가 너무 반짝반짝. 에?
쌍꺼풀 없앨 수 있어? 없앨 수 있지.
아쉽니? 아, 좀 닮았지요?
어, 잠깐만, 이거 이렇게 아, 아니야.
아, 이렇게 되네, 이렇게.
원 만들어, 원 만들어, 원 만들어, 원 만들어봐, 원 만들어봐, 원 만들어봐.
와! 창민 분신술!
안녕하세요, 메로포스.
아, 안녕하세요, 리노입니다.
저희도 처음 만난 순간부터 저희 케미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.
꽉 잡고 해야 돼.
감사합니다.
뭐,
아, 소상, 중상 아니죠. 대상입니다.
예, 대상. 이게 다 누구 덕? 스테이. 다시 누구 덕? 스테이. 누구 덕? 스테이.
내가 먹고 싶은 건 베이징 덕.
어, 스테이 꾀꾀.
뭔가 받으면서도 되게 뒤에서 다들 막 믿기지.
안녕, 나는 달빛보다 아름다운 한 프로메테우스야. <laughs> 양 디카프리오래.
아니, 그걸 다 따라해줘요. Ready, action!
진짜 웃겨.
여긴 남극이고 저긴 북극이야. 시작하자. 그래. 안녕, 나는 방짱구라고 해.
방구?
방구. 방구다. 방구다.
어, 옆에 있는 애 방구다.
오케이. 야, 난 탕세이였으니까 핑구야. 아, 오케이.
저, 저기요 누나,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? <laughs>
Hey! Hey!
O X O X O 밖에 몰라. A A O X O X 결국 O A.